자, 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정적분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정해진 구간을 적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정적분은, 우리가 말했던 부정적분은 integral fx dx, 얘가 적분한다는 뜻이잖아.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적분한다. 누구를? Fx를. 이렇게 했을 때는 얘가 어떻게 되지? 적분하기 이전에, 미분하기 이전의 함수인 원래의 함수 플러스 적분상수 c가 생긴다고 했지. 이 c가 이제 여러 가지가 생기기 때문에 얘를 우리는 부정적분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부정적분은 범위가 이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을 우리는 부정적분이라고 하고, 정적분은 구간이 정해져 있는 거, A에서 B까지 이렇게 정해진 구간의 fx를 적분하는 것을 우리는 정적분이라고, 정해진 구간이 정해진 부분을 적분한다 해서 정적분이라고 하고, 자, 이게 정의예요. 그러니까 교과서다 아니면 각종 이제 교과서에서 우리가 이제 그 또는 대한수학협회에서 이거를 지정한 또는 세계에서 수학적으로 얘를 지정한 우리의 약속이다 이 말이 약속. 그래서 fb-fa 이 구간이 있잖아. 이거의 fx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라 했을 때 이 뒤에 있는 거지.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걸 뺐을 때에 우리는 이것을 a에서 b까지 fx를 정적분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말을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이걸 기호로 어떻게 하냐니까 기호로 integral, 이거 integral이라는 거 알지? Integral a에서 b까지 여기를 우리는 아래 끝, 자, 얘를 윗끝이라고 하고 fx dx. 자, x에 대하여 적분한다. 이 적분 기호지. 이게 적분 기호고 얘가 이제 a에서 b까지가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말을 하냐니까 이거의 한 부정적분을 우리는 large 적분을 하는 거지. 적분을 하는데 부정적분 값 중에서 하나인 값을 fx, 원래는 플러스 c라고 하는데요. 얘가 fx인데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서 a에서 b까지. 사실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니? 플러스 c가 들어간 게 부정적분일 거잖아. 그지? 자, 이건데 a에서 b까지 이렇게 표시를 하고 얘를 이렇게 정의한단 말이지. fb 여기다 b를 집어넣은 거에서 그럼 플러스 c가 되잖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fa a를 집어넣잖아. 그럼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cc가 없어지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지? fb 마이너스 fa. 자, 이렇게 쓰자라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지? 정적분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걸 두 번째 기호로 이제 나타내를 해볼게요. 기호로. 기호로 어떻게 한다고? integral a에서 b까지 small fx dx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 A에서 b까지 fx를 적분을 하면 이거에 부정적분을 쓰고 이렇게 쓰고 아래 끝, 위 끝을 씁니다. A에서 b까지. 자, 계산은 어떻게 한다고? fb 마이너스 fa. 원래 부정적분은 적분상수가 생기는데 얘 어차피 빼서 없어지니까 얘를 쓰지 않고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정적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럼 뭐가 있냐면 이거에 정적분의 기본 정의가 있겠지. 정의. 자, 물론 선생님이 이걸 말을 했을 때 이제 기하학적 의미를 조금 있다가 나중에 이제 넓이 가가지고 선생님이 기하학적 의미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아직은 넓이가 아니기 때문에 넓이에 대한 이 정적분의 기하학적 의미는 넓이를 뜻하는 건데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정적분의 기본 정의는 이제 약속입니다. 자, 얘는 어떻게 말을 하냐면, 자, 첫 번째 A하고 B가 같을 때, 즉 integral A에서 A까지 fx dx를 하게 되면 얘는 뭐가 된다? 0이 된다. 얘는 당연히 fa 빼기 fa가 b 자리에 a가 들어간 거니까 fa 빼기 fa가 되니까 얘는 0이 되는 거는 당연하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A하고 B가 클 때요. A보다 B가 클 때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뭐하고 똑같냐? 마이너스의 integral B에서 A까지 fx dx랑 같은 겁니다. 자, 얘는 왜 그러냐 하니까 얘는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 이렇게 되잖아. 자, 근데 얘는 뭐고? 마이너스를 붙여서 large fb, fa large fa 마이너스 fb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얘를 풀었을 때, 전개를 했을 때 누구하고 똑같다? 얘하고 똑같으니까 우리가 이와 같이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이걸 부정적분을 하고 적분상수를 뗀 상태에서 a에서 b 집어넣고 윗끝 집어넣고 아래끝 집어넣어서 뺀 값을 우리는 정적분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정의의 기본적인 것에는 B 자리에다 A를 집어넣었을 때, B 자리에 A를 집어넣었을 때 A에서 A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0이 되고, 그 다음에 윗끝과 아래끝을 바꿨을 때는 음수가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를 조금 기억해 둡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페이지를 하나 더. 성질이 있어요. 네 번째, 정적분의 성질.
자, 정적분의 성질은요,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있어. 첫 번째, 그 integral a에서 b까지 k의 fx가 있잖아. kfx의 dx는 어떻게 얘를 앞 밖으로 빼낼 수 있어요. 그래서 k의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integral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마이너스 gx dx. 자, 얘는 중괄호를 하면 얘는 따로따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fx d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a에서 b까지 gx fx dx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따로따로. 그 말은 얘가 왔다 갔다 된다는 거야. 얘가 나왔을 때는 얘를 구간이 똑같으면, 적분의 구간이 똑같으면 얘를 같이 합쳐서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겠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어떤 게 있냐면 세 번째. integral a에서 우리가 b까지 이렇게 가면 fx a에서 c까지를 하자. A에서 c까지의 fx dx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에서 더하기 integral b에서 c까지 fx dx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a에서 b까지 bb가 연결이 되잖아. A에서 b까지 적분했는데 다시 b에서 c까지 적분하니까 a에서 c까지 적분한다는 결론이 나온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3번을 왜 파란색, 초록색으로 했냐면, 이게 그 기하학적 의미로 좀 생각을 하면 조금 이해가 좀 빨라요. 기하학적 의미를 조금 넓이 가가지고 선생님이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에서 B까지 fx가 있으면 얘 기하학적 의미는 이거를 적분을 한다는 뜻이 여기에 넓이가 되거든요. 넓이가 되는데 단순한 넓이가 아니라 이거를 밑에 있는 요 부분도 있거든요. 얘를 적분하게 되면 여기에 적분 함수값들을 다 쪼개가지고 이거를 구간을 나누어서 이걸 다 더하는 거거든. 그러면 위에 있으면 플러스 넓이가 되지만 밑에 있으면 마이너스 넓이가 돼. 넓이가 마이너스가 돼요. 근데 넓이라고 하면 원래 양의 개념이기 때문에 넓이는 양수로만 쓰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이쪽에 있으면 넓이에 해당하는데 넓이에 해당하는 값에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밑에 이제 x축이 있으면 밑으로 오면. 그러면 얘를 이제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 A에서 우리가 C까지를 적분하려고 할 때 우리가 A에서 B까지 적분한 거랑 다시 B에서 C까지를 적분한 것을 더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A에서 그러면 C까지 적분한 거랑 똑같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적분의 기본 정의 A에서 B까지 fx dx를 하는 것은 이거에 부정적분을 쓰고 이와 같이 아래 끝과 윗끝으로 표시를 하고 윗끝에 집어넣은 값에서 아래끝 집어넣은 값을 뺀 것을 우리는 정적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기본 정의는 A에서 A까지 적분을 하면 정적분을 하면 0이 되고, 그 다음에 B 윗끝과 아래끝을 바꾸면 음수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성질에서는 K가 있으면 밖으로 나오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따로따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고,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것은 이와 같이 cancel을 시키고 A에서 C까지 바로 쓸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거를 이해를 잘 했기 바랍니다.